검찰 윤석열 익성 연루설 적절한 조치 취할 것. 네, 조국 법무부 장관 일가가 투자한 사모펀드의 운용사 코링크피의 투자사 가운데 하나인 익성에 윤석열 검찰총장이 연루돼 있다는 인터넷상 유포 내용에 대해 검찰이 강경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대검찰청, 대검찰청 관계자는 오늘 정당한 공무집행 중의 하나인 수사를 방해하기 위한 허위사실 유포나 수사 관계자에 대한 명예훼손 행위에 대해 지켜보고 있다라며 필요한 적절한 조치를 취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예, 정말 대단하신 검찰이십니다. 대단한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 진짜 검찰도 조국 법무부 장관을 털 때는 신나가지고 특수부 검사 수십 명 붙여가지고 난리치더니 나경원, 황교안, 김성태 자녀 특혜 의혹에 대해선 철저하게 외면하고 있는 이 현실. 최근에 서기호 변호사님께서도 말씀하셨죠. 정확히 얘기하자면 익성펀드라고. 오촌 조카 녹취록에도 익성이 드러나면 안 된다는 얘기가 있는데 이건 익성이 주인이라는 얘기 아닙니까? 이게 그 증거가 아닙니까? 근데 마치 기사를 보면 이런 주장 자체를 아예 못하게 입을 막으려는 거라고밖에 안 보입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제가 고소를 한 게 한 번 있고 당한 게 한 번 있는데요. 고소를 한 거는 학교 관련된 제가 뭐 영상에서 몇 번 다뤘던 제가 가짜 대학에 대한 어 관련 고소였고, 제가 고소를 당한 건 그 극우 유튜버가 한 명 있어요. 제가 실명 이름은 언급하지 않겠지만 극우 유튜버한테 제가 고소를 당했습니다. 고소를 당했는데 그 모욕죄인가로 고소를 당했는데 무혐의 떴어요. 무혐의 떠갖고 이제 종결이 났었는데 지금 뭐 그 최근에 다시 나, 이게 날아왔어요. 이게 불복했는지 상대가 그거를 갖다가 또 걸고 넘어져 가지고 지금 또 넘어왔는데, 여러분 이게 왜 말씀을 드렸냐면 나경원 원내대표도 그렇고 저를 고소한 사람도 그렇고 귀찮게 하던가 혹은 겁을 주면서 말을 못하게 하려는 거예요. 실제로 제가 가짜대학의 총장하고 전화를 할 때도 저한테 무슨 얘기를 했냐면, 너 무고죄로 내가 넣는 수가 있어. 이, 이 고소, 내가 오히려 널 무고죄로 고소하는 수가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입 조심하라는 거야, 한마디로. 너 떠들지 마라. 침묵해라. 근데 침묵하라는 게 무슨 뜻입니까, 결국엔? 너 나 불편하게 하지 말고 얘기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이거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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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치사한 거라 생각해요. 차라리 <clears throat> 그들이 그런 거를 뭔가 악용을 안 했더라면 저도 이렇게까지 분노하진 않겠지만, 그들이 실컷 이걸 악용한 게 뭡니까? 특히 언론사 그 단독 의혹 따옴표 요걸로 실컷 재미 보면서 조국 법무부 장관의 그 가족을 완전 벼랑 끝으로 몰고 가더니 본인들한테는 왜 그렇게 관대한 건지, 본인들 조금만 듣기 싫은 소리 한다 그러면 아주 난리가 나요. 예. 아니 그리고 개인적으로 생각한 게 뭐냐면, 진짜 검찰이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는 게, 그 윤석열 검찰총장이 이제 그 검찰의 나름 수뇌부라고 생각을 해서 쉴드를 친다고 칩시다. 그럼 그 위인 조국 법무부 장관은 온갖 날조에 당하고 있는데 왜 이건 외면합니까? 그러니까 지킬 거면 둘 다 지키든가 안 지킬 거면 둘 다 안 지키든가 해야 정상 아닙니까? 아니 그리고 자유한국당 패스트트랙 수사 같은 건 안 해요? 뭐 가져간다고 최근에 어, 경찰한테서 뺏어가더니 수사 안 합니까? 검찰의 그리고 허위사실 유포에 대해선 그리고 뭐 명예훼손 이런 건 다 냅둡니까? 아주 자기들한테는 엄청나게 관대한 것 같아요. 이러니까 제가 열받아서 영상 다루는 거 아닙니까? 이게 정상이 아닙니다. 정상이. 이렇게 해서 국민들 겁주고 입에 재갈 물리려고 하는 겁니다. 쫄지 마세요. 그냥 여러분. 저도 고소 당할 것 같아요. 조만간. 고소든 고발이든 여기저기서 당할 것 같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얘기를 하냐? 아, 참고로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는 직접 정치를 할 생각이 정말 없습니다. 정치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아, 누군가가 얘기를 해야 정치인들이 할 수 있는 영역이 있고 뭐 언론인이 할 수 있는 영역이 있고 저처럼 이제 개인 방송을 하는 일 인 미디어가 할 수 있는 역할이 있는데 저는 이런 사실 좀 알리고 싶어요. 아니 이런 게 왜 안 알려지냐는 거예요 도대체. 맨날 겁주고 숨기고 외면하게 하고. 그래서 제가 이걸 다루려고 하는 겁니다. 뭐 제가 거창한 걸 바라는 게 아니에요. 아니 본인들이 그리고 그렇게 표현의 자유에 대해서 억압받는다 이딴 소리를 할 거면 그 국대 떡볶이 그 대표랑 지금 그 좀 이렇게 만나서 얘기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 뭐 어, 어느 장단에 맞춰서 춤추라는 겁니까? 아니 지금 어디가 넌 도대체 저들이 서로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고 지금처럼 표현의 자유가 보장된 시대가 어디 언제였습니까? 과거 뭐 김대중 노무현 정부 때 잠깐 십 년간 빼면 이명박 정부는 말 그대로 그 사람들 참여정부 때 있었던 일했던 사람들이나 관련된 사람들 직장에도 취직 못하게 할 정도로 밥줄을 끊어버렸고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진짜? 이런 상황에서 본인들이야말로 진짜 내로남불 아니에요? 국민들 말 못하게 하려고 그러고. 아 진짜 여러분 쫄지 맙시다. 김어준 총수도 어, 말씀하셨잖아요. 쫄지 마. 나경원 조카 이런 의혹에 대해서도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맞아요. 언론자유지수가 지금 굉장히 많이 올라갔는데 신뢰지수는 굉장히 낮죠. 정말 문제입니다. 문제.